오늘도 재밌는 챔피언으로 top가기 컨텐츠가 아닌 오늘은 오랜만에 렝가 영상, 렝가 영상을 한번 뽑아볼까 합니다. <laughs> 오랜만에 썸네일에 이렇게 렝가가 들어갈 예정이지만 사실 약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다른 챔피언 하는 컨텐츠 하더라도 매 영상 마지막 판에 본캐 랭크 렝가 영상, 렝가 영상이 들어가 있다는 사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오랜만에 썸네일에 렝가가 들어간 영상 바로 가보자고. 찾았다. 자, 이번 판은 렝가 한 판 보여드릴 거고요. 상대 top은 나르네요. 가보자. 오, 깜짝아. 리신 있어서 근데. 어? 좋은데? 어, 점프됐다. 나 죽어야겠지. 더 갈만하지 않나 이러면? 그렇지, 더블 킬. 점화도 아껴도 될 것 같죠? 트리플 킬. 초대박. <laughs> 아니 이거 맞아? 와, 롱 소드 세자루 스타트? 미쳤다. 일 레벨 삼 킬 렝가. 이거 귀하다. 심지어 스펠도 하나도 안 써서 너무 이득이다. 데미지가 얼마나 잘 나오려나? 한번 체감해보죠. 뼈빨 목걸이도 세 개나 쌓아서 일 렙 공격력 백십이. 이런 거 한번 살짝 가볼까? 앞무빙 쳐요 그냥. 어차피. 와, 근데 평타 데미지 기가 막힌데? 자, 이런 거 살짝 더블유 더블유 점화 잘 가고 킬각입니다. 이게 롱 소드 세자루 렝가지? <laughs> 아니 너무 센데요? 이렇게 세도 되나 싶을 정도로 센데? 레전드 괴물 렝가가 간다. 이러면 일단 티아메까지 나왔습니다. 계속 좀 공격적으로 해줄게요. 묶어. 어? 좋은데? 점프 실패했다. 풀 써. 뒤로 가는 척 무빙하다가 이플래시로 마무리. <laughs> 이렇게 재밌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재밌는데? 초반에 이렇게 잘 풀린 적이 너무 오랜만이라 많이 재밌긴 해. 자, 이런 것도 여기서 계속 견제해줄게요. 평타 W까지. 리신과 같이 다이브를 한다면? 와, 아쉬운데요? 아, 근데 나르가 잘했다. 이게 내가 죽네? 아니 잠깐만요. Q가 왜 이래? 아니 나르가 이렇게 잘하나 했더니 전적 검색을 해봤거든요? Q가 진짜 진짜 높게 잡히긴 했다. 상대 챌린저 천삼백 점 프로게이머 분이신데? 와, 챌린저 Q 좀 오랜만인데? 완전 극상위 Q가 걸렸네요. 이런 판이 근데 좀 더 재밌긴 해. 계속 좀 세게 세게 해볼게요. 이런 것도 평타 오 풀어주고 천천히. 와, 죽다 살아났네. 와드 지우고 레벨업 한 다음에 리신하고 같이 잡으면 되겠다.
노플이야. 잡은 거 같죠? 이러면? 자, 나를 죽어야겠지. 킬 줄게요, 이거는. 킬을 너무 많이 먹어서. 아, 이건 주자. 완전 극상위 큐구나. 챌린저 천점 큐네요, 천점 큐요? 재밌겠다. 일단 히드라까지 나왔습니다. 팔 분의 히드라. 자, 이런 거 살짝 가볼게요. 풀어주고. 아마 뒤에 바이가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일단 가고 생각해. 여기에 오, 여기까지. 어? 풀어주고. 살짝 아프게 맞긴 했는데 괜찮습니다. 천천히 해볼게요. 둘 다 잡을만 하겠다. 나르까진 까비. 이런 거 드리블해서 이 플래시로 또 잡아줄게요. 후반에 킬 그렇게 먹었으면은 보답해줘야지. bottom에서도 이러면 이득 봤네요. 다행이다. 어? 뼈방패 일단 빼놓긴 했는데. 아, Q까지. 점프 아직 쿨 타임 아닌가? 오, 따끔해요. 메가 나르가 되긴 하는데 괜춘. 한 번 빠지고 피해주고. 오케이. 이거 근처에 리신이 와준다고 하니까 잡아줘. 그렇지. 아, 근데 다 잘한다. 아, 그리고 이번 패치에 기발이 너프 당해가지고 정복자 앞으로는 고정으로 갈 것 같습니다. 여기서 나를 살짝 기다려볼까? 올만하거든요? 무조건이지. 자, 이런거. 여기까지만 더 들어가지 말고. 어? 아깝다. 이게 안되네. 될만했는데? 나를 이러면 칼퇴근 시켰죠? 호불까지 밀어주고. 이런 판이 근데 진짜 렝가가 조합도 렝가가 캐리하기 좋은 판이라 반드시 캐리해야겠지? 아, 근데 요새 트포 렝가가 좀 많이 재밌더라고요. 이런 판은 트포로 한 판 가자. 그냥 나 궁극기 켜 몰라. <laughs> 죽음을 받아들이셨는데? <laughs> 잡읍시다. 바이 온다. 바이 오기 전에 잡아줄게요. 일단 게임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 이게 맞지. 아무래도 근데 십오 분 썰이 나올 것 같죠? 나로 점프 빠지긴 했다. 가보자. 어?
그렇지. 아, 근데 챌린저 게임에서 이런 게임 하는 거 자체가 너무 오랜만인데? 이렇게 초반에 킬 많이 먹을 기회가 많이 없긴 해요. 무조건 서린이지, 그치? 이렇게 해서 끝났네요. 지지. 좋았다. 초반 삼 킬 먹고 어떻게 잘 이겼네요. 대박났네. 딜량은 저희 팀에서 일 등. 아, 근데 너무 재밌겠다. 오랜만에 챌린저 큐에서 야무진 렝가 한판 보여드렸네요. 오케이, nice 지지. 좋았습니다. 자, 이번 판은 최근에 라이즈가 또 버프를 받아서 라이즈 한 판 가볼 거고요. 상대 top은 럭스네요. <laughs> 아니 무슨 top 럭스요. 한번 어쨌든 top 럭스 상대로 라이즈 마파보자. top 럭스는 진짜 처음 보는데? 일단 최근에 Q 데미지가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Q 데미지랑 궁쿨이 줄었습니다. 어. 아, 그 왜요? 좀 아프게 맞았는데? top 라이즈와 top 럭스의 만남. 이거 좀 귀합니다. <laughs> 많이 희귀한 매치업이긴 해. 스킬 빠졌으니까 W 평타. 어? 이 스킬 써주고. 오, 아파요. 잠깐만. 미안. 그 정도야? 피해주고. 포션 다 먹어요? 컷. 어휴, 놀랐네. <laughs> 죽다 살아났네. 이러면 일단 이득 많이 봤습니다. 아니, top 럭스 라인전이 너무 센데요? 오케이, 다음 컨텐츠는 저거다. <laughs> 그레이브즈의 갱킹 가능? 아, 라인은 푸시해줄게. 피만 좀 빼줄래? 피 많이 빼놔서 다이브 가능할 듯? 아마 근처에 상대 정글 있을 수도 있어요. 속박은 해놨어. 그렇지. 잡고 죽어도 나쁘지 않습니다. 평타. 오케이. 최선이야? 어? 보여주나? 꺼비. 와우. 심지어 살았어. 잘했다. 라고 하니까 죽었는데요? <laughs> 근데 라인 다 박아가지고 나쁘지 않습니다. 아마 내 라이즈가 팔이 좀 짧아서 가면 갈수록 좀 힘들 수도 있긴 해요. 미드 로밍으로 한 턴 가볼게요. 아니면 가고 있긴 해. 되나? 속박? 그렇지. 로밍 가도 됩니다. 좋아 좋아, 잘 풀린다. 라이즈가 한번 야무지게 캐리해볼게요. 아, 근데 라이즈로 럭스가 진짜 은근히 힘드네. 이거 저희 블루 들어왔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체크해볼게요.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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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먹었어. 반가워. 미안. 리신이 잘 큰 편이라 천천히 봐볼게요. Q 스킬 천천히 한번 타고. 여기 있니? 어?
아. <laughs> 멀플 쓴 줄 알았네. 이러면 저희 정글까지 지켜줬죠? 영겁의 지팡이까지 나왔습니다. 이러면 좋아, 잘 풀린다. 아. 아. 오자마자 반피. <laughs> 라인 클리어하고 그냥 계속 돌아다닐게요. 럭스랑 굳이 라인전을 계속 해줄 필요가 없다. 사실 근데 성장 차이 많이 나서 이긴다는 마인드. 블루까지 있어서 좀 압박 세게 해볼게요. 평타, 평타 피해주고 이런거 빡세게 한번 딜교환? 딜교환 좀 세게 세게 해줄게요. 이거 리신이 유충 치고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봐볼까? 리신아, 싸울래? 풀 콤보 넣어볼게요. 천천히. 평타. 어? 슬로우 넣어주고 거 타자. 럭스까지도 잡을만 하지 않나 이러고? 아! 잡아줘. 스물도야. 할 수 있어. 안돼! <laughs> 럭스가 리치베인이라서 좀 세긴 하네요. 까비? 아쉬운데? 이번 턴에 텔포 한번 타고 반가워! 피해주고 잡은 것 같죠? 독박 컷. 바로 복수해줄게요. 이번 판은 뭔가 좀 오랜만에 극딜 라이즈 한 판 하고 싶네. 루덴 한번 가볼까요? 오랜만에 루덴 라이즈로 한 접시 가보자. 럭스 스킬 빠지면 이런 거 한번 가볼게요. 이번 턴에 풀 쓰자 그냥 이런 거. 화끈한 플래시 평타 풀 써. 그렇지. 이러면 사이드 뚫을만 하겠다. 막으려고 그러면 다이브 할만도 해. 아. 어? 제발! 오케이. 와. <laughs> 다행이네요. 이러면은 포블까지 밀었습니다. 포블까지 밀고 루덴까지 완성. 가보자. 이 대장군 라이즈가 간다. 루덴까지 떠서 많이 세긴 하거든요. 뭐야, 나 갈 수 있어 얘들아. 럭스가 뒤텔 탄데? 이쪽 볼게요. 시야가 없어. 컷. Double kill. Top에 텔포? Bottom 따주고 top까지 한번 가보자. 오, 나이스. 다행이다. 뭐야, 좋은 거 같은데? 천천히 봐볼게요. 오케이. 피는 많이 빼놨다. 다 잡아줘. 그렇지. 나이스. 저 제약골드도 아니었어가지고 나쁘지 않죠? 일단 영거 풀 스택 십오 레벨 달성. 와, 근데 이십 분에 십오 레벨이면은 너무 야무진데? 반가워. 이런거? 풀딜? 아, 속박을 해줄 걸 그랬다. 옆에 그브를 제가 못 봤네요.
이런 거? 그냥 플래시 써서 마무리. 화끈한 플래시. 가는 중. 잡아 잡아 잡아. 컷. 잡고 top 텔포까지. 오, 바쁘다 바빠. 잡을만 하려나? 럭스까지는 못 잡는 걸로? 자, 이러면 일단 대천사까지. 어떻게 삼신기 나오긴 했네요. 든든한 라이즈 캐리 가야겠지. 자, 이런 거 신드라 혼자 있는 거? 신드라 반가워. 속박. 레드 묻혀주면서 컷. 루덴 가니까 딜이 진짜 잘 나오긴 한다. 어. 혼자 있는 거 이런 거 보자. 신드라야, 이거 아니잖아? 컷. 바로 혼내줄게요. 어, 이걸 집근 누르고 오네. 절대 안되지. 라이즈 멱살 캐리 가보자. 어이, 물렀다. 괜찮니? 나 그부랑 같이 궁 타고 갈게. 잡았고 다음. 어. 여기서 더 들어가긴 했는데? 게임이 뭔가 좀 위태위태하네. 오케이. 이러면 일단 라바돈까지 나왔습니다. 텔포 타줄게. 크게 돌아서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잡은 것 같죠? 근데 어디가? 데케까지 뜬 라이즈 맛 좀 볼래? 그 뭐야, 잡았다? 와우. <laughs> 이러면 어떻게 바론까지 먹었네요. 미드 가면 게임 끝나겠는데? 지지. 이렇게 해서 끝났네요. 아, 근데 버프된 라이즈 나쁘지 않은데? 라이즈 버프된 김에 한번 써봤는데 top 럭스 상대로 야무지게 보여드렸다. 오케이, nice 지지. 좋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케넨 상대로 한 판 가보자고. 투스킬
물러서지 마.
평타 Q까지. 좋아요. 요새 근데 케넨이란 챔피언이 진짜 많이 나오긴 한다. 한 세 판 하면은 한 판은 나오는 것 같은데? 이런 거 안 무빙 쳐요 그냥?
단도는 많을수록 좋지.
평타 컷. 점화까지 그냥 깔끔하게 걸자. 계속 좀 공격적으로 해볼게요. 이런 것도 그냥 연막 키고 이렇게 컷. 정복자 풀 스택이라 풀 스택은 아니네.
게 좋.
어쨌든 <laughs> 이게 한 방이 죽네요. 리신아, 이러지 말자 우리.
바보가 아니라면
피했다? 산 거 같은데? 오, 이러면 갱까지 흘려주고. 이번 판 짱센 아칼리 한 판 보여드릴 수 있겠는데? 어, 연막 써주고 가볼게요. 가본 거 같은데? 더 절대 안되지. 이러면은 폭풍새도 좀 빨리빨리 나오겠는데요? 폭풍새도 빨리 뽑아보자. 아, 근데 궁극기가 확실히 많이 길어지긴 했다.
이건 누구일
좋지 않아 보이긴 해.
일단 난 여기까지야. 아! <laughs> 매혹 안 걸렸으면 다 잡을만 했겠다. 까비. 일단 그래도 대망의 폭풍새도 하나 나왔습니다. 이런거 이렇게 앞으로 써주고. 어, 다음번에 궁극기 돌 때 잡을만 하겠다. 폭세! 와, 저기 안 죽어? <laughs> 아깝다. 이거 하고 싶으니까 가볼게요. 가는 중. 잡았고. 리신까지도 볼만하지 않나? 천천히. 제발! 와, 이게 죽어? 자, 이런 거 살짝. 이 스킬 맞춰놨다. 여기까지? 어? 좋아요. 카카야 살 수 있니? 오, 이걸 사네? 다이브 좋았고. 어? 이거는 하고 있긴 해. 드리블 잘했는데. 제발. <laughs> 아니, 몇 명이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끝났네요. 지지. 좋았다. 오랜만에 아칼리 한 판 해봤는데 야무지게 보여드렸다. 네.